안녕하십니까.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봉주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 언론이나 매체를 통해 자주 듣게 되는 가스라이팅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가스라이팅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가스라이팅이란 무엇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나온 영화죠. 어, 실제 가스라이트, 이제 우리나라 말로 가스등이라는 영화에서 이제 유래된 단어로 이천사 년도에는 옥스포드 영어 사전에 처음 등재가 되었던 단어입니다. 어, 잠시 가스등 영화의 몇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not looking, I will say no more about it.
What's the matter? I don't understand.
Yes, where have you hidden it this time?
I didn't take it. Why should I take it? It's no use to me.
Why should you take other things? Pencils, knives?
Paul, don't. Let's talk this over between ourselves. Please, please don't let the servants know.
Come in! Shut the door, please, Elizabeth. Come into the room. You cannot control yourself in your own home to risk such a thing with a complete stranger.
It was the children, Paul.
A horde of noisy street urchins. When you know the only hope for you is rest and quiet.
I swear by Almighty God that I neither took your watch nor hid away the brooch.
And you are mad, you unhappy creature. And you get worse until you die, raving in an asylum. Lies about me have you told him?
Paul, if I had written, which I didn't, do you suppose I'd have said a word to my cousins against my husband?
You think I can trust the insane ravings of a mad woman?
Paul, don't say that.
Your mind is diseased. You are as witless as an animal.
영화 가스등은 남편이 모종의 음모를 가지고 자신의 부인을 정신질환자로 만들기 위해서 부인이 하지 않은 행동을 한 것처럼 주장하면서 부인의 정신을 나약하게 만들려 하는 남편의 시도들을 보여줍니다. 이 가스라이팅은 보통 심리학 용어로 많이들 알려져 있으나 명확하게 정의가 확립된 개념은 아닙니다. 심리적 조작을 통해서 타인의 마음에 스스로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현실감과 판단력을 잃게 만들므로써 그 사람에게 지배력을 행사하는 것인데, 핵심은 상대방에 대한 조종과 통제입니다. 가스등 영화 속에 남편의 심리적 조작 시도, 이런 것들이 가스라이팅의 대표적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사건이나 언론에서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가스라이팅이 끊임없이 문제가 되는 것은 가까운 관계에서의 미묘한 정서적 폭력에 대한 이런 인식이 이전보다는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 동영상을 보고 가스라이팅의 과정, 유형, 대처 방법 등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육십만 원에서 이제 방세, 방세랑 일단
어, 냈어? 아, 내가 급한 거라 얘기했잖아. 통화해봐라.
왜 자꾸 화를 내?
아, 존나 짠하니까 그렇지. 응.
여보가 어제 나, 자, 뭐, 그, 그 때린 거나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일도 아니야.
문제의 사건 당일 남편이 다이빙하지 않으면 자신이 할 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키기가 어렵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 그것이 근거가 되는 거죠. 내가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어?
여자친구의 행동을 통제한 적이 있다고 대답했대. 화장 연하게 하라고 했지. 짧은 치마 입지 말라고. 이렇게 흔히 들을 수 있는 말들이 사실은 가스라이팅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 예외는 아니야. 시킨 일 실컷 해서 갖다 줬더니 내가 언제 이거 하라고 했어.
여기 뭐가 들긴 들었어? 야!
사람들이 원래 나한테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 말을 듣지 마. 내 말만 들어. 이런 식으로 차단할 수가 있고요.
한 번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뭐가 잘못된 건지 몰라서 벗어나기 어렵다는 것도 문제래.
방금 살펴본 동영상에서 보여지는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사람들의 이제 특징을 보면 거짓말을 노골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증거가 있더라도 본인이 한 말을 또 부인도 하고요. 어, 주변에 있는 소중한 것을 무기로 사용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또 혼란이 사람을 약하게 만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서 어, 넌 너무 예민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이야기를 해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죠. 또 대립하도록 이제 만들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특정 사람이 거짓말장이라고 이제 말하고 또 그 다른 사람들에게 어, 이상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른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좀 더 살펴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건 다 네가 잘못해서 그래. 나 아니면 누가 널 감당해 주냐. 그러니까 네가 사람들한테 무시당하는 거야. 나를 사랑한다면서 이 정도도 못 참아줘? 이게 다 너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야. 너랑 있으면 내가 나쁜 사람 같잖아. 이런 말들을 이제 주로 하게 되죠. 이런 특징들을 보시고 드는 생각이 있으신가요? 혹시 내가 타인에게 이런 말들을 들었던 기억이나 경험들이 있다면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해 신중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는 아니겠죠? 가스라이팅의 발생과 과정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은 먼저 본인이 믿을 수 있고 괜찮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연인관계라면 교제를 시작하면서 많은 애정 공세를 하고 상대방에게 본인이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이후 상대방의 심리를 약화시키고 자존감을 낮추는 행동을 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연인관계에서 주도권을 획득하기 위해서 흔히들 말하는 그 잠수타기를 한다든지 상대방을 비난해서 자존감을 이제 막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진 상대방을 지배하고 조종하고 착취하여 심리적 무기력 상태에 빠지게 해서 자신의 통제권에 두는 것이 가스라이팅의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스라이팅이 발생하는 상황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되는 것이 앞서 본 가스등 영화와 영상에서 본 데이트 폭력의 양상입니다. 연인관계, 부부관계에서도 마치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것처럼 상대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본인의 의도대로 상대를 주도하려 하는 것이지요. 이와 비슷하게 부모, 자녀 관계 같은 가족 간 가정폭력의 양상도 있습니다. 이 경우엔 자녀의 입장에서 자신에게 부모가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다? 알아차리기 어려운 문제점이 있는데 이것이 지속되면 그 자녀가 성장해서 이후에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문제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책임을 배우자에게 전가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가족 간 가스라이팅은 이뿐만 아니라 어, 부모 중에 한 사람이 배우자를 양육권 다툼에서 배제시키거나 혹은 보복을 위해서 배우자와 자녀의 관계에 신뢰감을 무너뜨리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녀는 가스라이팅의 피해자인 부모와 관계가 틀어지게 되는 것이죠. 직장 내 괴롭힘이나 사이비 종교 등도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통제를 하려 한다는 것에서 가스라이팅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지속되면 피해자는 건강한 생활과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가스라이팅 상황에서 보이는 폭력의 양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멍청하고 뭐 나쁘다고 바보 같다고 이제 비아냥거리는 그런 언어 폭력, 어, 어떤 재정적인 그 정보를 주지 않고 그냥 그 카드 비용도 이제 납부하게 하고 이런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어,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도 있고, 어, 신체적인 폭력, 또 원하지 않는 성관계를 요구하는 성적인 폭력, 또 다른 사람 앞에서 이제 모욕을 주거나 무시하는 그런 정신적인 폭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앞서 나눈 이야기들로 보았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시 과거에 아니면 오늘까지도 가까운 관계에서 이러한 일들이 발생한 적은 없으신가요? 다음에 가스라이팅 자가진단표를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여섯 가지 문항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한다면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연인이나 부부관계의 경우 가스라이팅 상황으로 돌아가지 않고 벗어나야 합니다. 허니문, 폭력, 참회, 허니문, 폭력 이렇게 이어지는 과정을 단절해서 어, 폭력을 당하게 되는 경우에 탈출해서 돌아가지 않고 정리하고 잊어버리는 단호한 결심이 필요합니다. 반복되는 상황을 마무리하기 위해선 그 상황에서 탈출하여 돌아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가스라이팅을 하는 가스라이터와 대화나 통화하는 것은 어, 모두 녹음하고 문자를 저장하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자주 이제 말이 바뀌고 거짓말을 일삼는 상대방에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기록을 생활화해서 내가 잘못 기억하고 있나 하는 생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 가족과의 만남을 유지해서 자존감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필요하다면 전문가에게 상담과 치료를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스라이팅은 정신적으로 나타나는 만큼 어, 남이 알아채주기 어려워서 스스로 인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결국은 심리적 독립을 위해서는 너는 너, 나는 나 라는 개념을 항상 상기시키고 경계선을 구분짓는 건강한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심리적 조작을 통해서 타인의 마음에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지배력을 행사하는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